네, 반갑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고요. 얼굴이 낯익은 분들도 계시고 각계각층에서 오신 것 같아서 오늘의 포럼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추진이 되고 이것들이 이제 하나의 시발점이 돼서 향후 국가 치매 책임제가 좀 더 효율적이고 실제 지역에서 생활하고 지역에서 살고 계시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 현재 있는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정말 체감 있는 국가 책임제가 될 수 있도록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두 가지의 안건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치매 환자의 인권과 옹호를 위한 인식 개선과 편견 해소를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국가가 나가야 하느냐, 이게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현재 저는 이제 지역에 있는 치매지원센터라는 이제 명칭으로 현재는 존립하고 있는데요. 제가 2010년부터 약 3년 동안 이제 서울에 있는 광역센터의 사무국장을 역임하면서 실제 지역사회의 치매지원센터 역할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것들이 현재 지금 7년이 넘는 7년이 뭡니까? 지금 2017년이니까 뭐 이제 햇수로는 8년이 넘지 않습니까? 이 과정 안에서 과연 치매지원센터 역할과 그다음에 현존하고 있는 저희 이제 그 직원들을 포함한 다양한 제도적인 차원에서의 고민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가 최근 보도 자료를 제가 이제 보니까 간접비용을 물론 포함하고 있지만 치매 환자 1인당 포함되고 있는 금액이 2,030만 원의 치매 치료비가 연간 소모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치매라고 하는 문제가 다 아시지만 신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고난한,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마라톤과 같은 질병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족이 치료에 대한 포션을 전체적으로 다 포함하게 되면 실제 이것이 사회적인 대단한 문제가 야기될 거고, 그것들이 예상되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의 공식적인 케어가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적으로 다루어져야 할 문제가 과연 뭔가, 이거를 함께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감히 인식 개선에 대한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이제 인식 개선에 대한 문제가 저희가 끊임없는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치매라고 하는 병은 실제 완치도 불가능하고 치매라고 하는 병 자체를 진단받는 것 자체에서도 굉장히 많은 편견과 그다음에 그것들에 대한 이제 공포감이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때문에 발병 초기 진단이나 치매 치료에 대한 어떤 장애가 굉장히 이제 치료 시기를 놓치기 때문에 초래하게 되고, 이것이 굉장히 사회적인 치매를 악화시키는 문제, 그리고 편견으로 이어지는 부정적인 문제들이 발생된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런 인식 개선과 편견 극복을 위한 국가 차원의 인프라 구축과 적절한 예산에 대한 책정은 분명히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이미 선진국에서는 치매를 공공보건의 아젠다로 우선순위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치매에 대한 인식 개선의 접근을 강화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특히 선진국의 정부들이 이제 하고 있는 그 인식 개선에 대한 방향은 이것이 국가 차원에서의 방향도 물론 있지만 알츠하이머 협회라든지 시민사회단체의 적극적인 주도하에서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제 WHO에서 dementia report를 통해서 제시하고 있는 치매 정책의 방향 또한 5가지 정도로 제가 나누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첫 번째가 바로 치매 환자와 보호자에 대한 법적 보호, 그리고 치료 시 치매 환자의 의사결정 존중과 윤리적으로 치매에 대한 편견을 극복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방향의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가 비전염성 질환의 증가, 인구가 고령화가 되니까 비전염성 질환이 증가하는 이런 세계적 상황 안에서 다른 만성 질환에 우선해서 치매 관리를 강화한다. 이것이 중요한 아젠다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치매는 노화나 정신건강에 비해서 별도의 전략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를 관리하는 것 자체가 아주 복잡하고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 의료기관이라든지 지역사회 또 가족, 더 나아가서는 자원봉사자 이런 모든 분들이 서로 관심을 가지고 돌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의 치매 환자 치료를 위한 의료 시스템의 강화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민간 단체를 중심으로 하는 대중의 올바른 인식 개선과 치매 환자 인권 옹호를 위한 활동이 확대 운영해 나갈수록 국가적인 관심과 이런 노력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에는 분명히 국가적인 재정적인 투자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진국의 예를 제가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이미 일본의 경우는 뭐 우리나라의 노령화에 준하지 않게 2000년 이후부터 거기는 뭐 개호보험이 이미 진행이 됐고요. 민간 주도 활동의 예 중에 하나가 일본은 이제 치매에 대한 인식 개선의 차원에서 명칭을 일단 변경을 했죠. 무엇이 물론 옳으냐 옳지 않냐를 저희가 논하기 전에 이것들의 주도가 거의 민간 단체의 주도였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 최초가 2004년 국제교토 알츠하이머 질병 선언이라고 하는 이런 선언을 통해서 치매를 이제 인지쇼라고 하는 인지증으로 바꾸어서 이야기를 하고, 더 나아가서 전국 카라반 메이트 연락협의회라는 이런 순수한 민간 조직 단체에 힘입어서 2013년 12년 현재 300만 명 이상의 그런 이제 그 치매 홍보 서포터즈들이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것들에 대한 재정적인 지원이 도도현을 중심으로 일본 후생성에서 협의회에게 매년 예산을 지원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발제한 그 원고에도 나와 있지만 그 외에도 뭐 뉴질랜드라든지 미국의 알츠하이머 협회에서 준비하고 보고되고 있는 많은 다양한 노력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대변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는 실제 이제 민간단체에 대한 재정적인 지원이 거의 전무합니다. 실제 제가 이제 치매협회의 일부 활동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부분은 정말 민간 협회에서의 재정적인 지원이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요. 이것들이 정말 더 효율적인 어떤 민간 단체의 인식 개선을 위한 활동이나 홍보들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제한점이 되는지 한번 국가와 함께 같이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몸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치매지원센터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공 차원에서의 치매 지원센터는 굉장히 확대 보급되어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의 궁극적인 목적이 치매 환자가 좀 더 가족과 함께 지역사회 안에서 삶의 질을 누리면서 얼마나 살 수 있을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거기에 지역에 있는 치매지원센터의 역할은 굉장히 또 같이 나란히 가야 될 역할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간호학과에 이제 현재 몸을 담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이제 다양한 그런 이제 프로그램들 안에서 실제 이제 그 지역사회 분들이 오셔갖고 제가 치매를 한다라는 걸 이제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질문을 이렇게 간혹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치매 증상을 보입니다. 또는 저희 시어머니가 최근 굉장히 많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치매가 아닐까라고 의심이 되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실제 이제 제가 있는 저희 대학의 그 도에도 치매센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건소도 있고요, 분명. 근데 실제 가족들이나 치매 환자가 지역에서 발생했을 때 과연 어디로 가야 할까, 이런 아주 큰 숙제를 이제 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편견과 더불어서 이제 두려움과 또는 병원으로 어떻게 가야 할지, 또 비용은 얼마나 많이 소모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늦어지는 거죠. 진단에 대한 것도 늦어지고 치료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늦어지고. 그래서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실제 이제 치매지원센터의 역할이 어떻게 앞으로 가야 될지를 굉장히 많이 반영하고 있는 거고요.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보건소 자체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는 치매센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직영도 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위탁 운영 자체가 나쁘다 좋으냐를 따지기 이전에 과연 그것에 대한 가장 큰 문제는 실제 실적 위주의 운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기검진 몇 건 해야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등록, 예방 등록 몇 건 해야 되고, 가족 프로그램 몇 명 해야 되고, 이것이 이제 실적 위주의 어떤 운영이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 치매지원센터의 직원들은 보건소의 어떤 그 방향에 따라서, 아까 뭐 예산 이야기도 하셨습니다만, 방향에 따라서 매년 올해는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해야 될까, 이걸 이제 매년 고민하게 되는 거고, 방향을 설정을 해놨다가도 어떤 이제 정부나 또는 보건소의 방향이 바뀌면 송구리채 그걸 바꿔야 되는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더 제도적인 차원의 어떤 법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치매지원센터와 함께 고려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것이 이제 이번 정부의 치매센터 방향에 대한 재정립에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또 제가 듣기로는 서울시의 치매지원센터 모델과 인천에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돌봄의 모델의 방향을 놓고 어떤 것이 좀 더 성공적이다, 어떤 것들은 실패했다, 이런 이야기를 걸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봤습니다. 실제 인천의 모델이 좋고 서울의 모델이 나쁘고 이걸 논하기 이전에 이것이 과연 얼마나 지역에 있는 치매 환자들에게 효율적으로 적용이 될까? 또한 거기에서 중요한 거는 비용 대비 효율성이라고 보여집니다. 국가 사업에서 효율성이 분명히 따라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보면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그런 역할이 분명히 될 거고, 제가 뭐 어떤 센터를 놓고 꼭 집어서 이렇게 비교를 하기는 힘들지만 이 두 가지의 역할들을 저희가 좀 더 많은 고민을 통해서 같이 공론화해야 되고, 그리고 어떠한 인력들이 과연 구성이 됐을 때 치매 환자나 가족에게 의미 있는 그런 이제 곳으로 이것이 자리매김할 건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정리를 하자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민간협회에서의 각각의 방향들을 잘 성립할 수 있는 이런 사회 케어 시스템이 올바른 소통을 할 수 있는 장을 국가가 공적 제도 안에서 만들고 재정적인 지원에서도 좀 더 많은 고려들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